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파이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우리 파이코인 관련되는 얘기들, 그리고 암호화폐, 블록체인 이런 기술들이 우리 파이코인을 앞으로 얼마나 가치 있는 걸로 만들어 줄 것인지 훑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 파이코인 관련 정말 반가운 소식, 이제 금년 말에는 오픈넷을 갈 수 있도록 한다 하는 이 뉴스가 갑자기 나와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급작스럽게 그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었는데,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시청해 주셔서 상당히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와 같은 반가운 소식이 금년 말, 내년 초, 이제는 금년 한 해는 기다리면 되겠구나 하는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파이라는 그 나무만 우리가 이제 봤다면 이제 숲도 볼 수 있고 산도 볼 수 있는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겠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우리가 가고 있는 이 파이가 머물고 있는 암호화폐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보면서 오픈넷 갔을 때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을 예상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와 같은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그 오픈넷 관련된 소식 이후에 우리가 관심을 좀 덜 가졌지만은 KYC를 이미 통과한 사람들은 앱에 대한 관심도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KYC 통과한 사람도 KYC의 앱에 들어가서 그 축하 메시지를 남길 수 있도록 해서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KYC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분위기를 만들자 해서 저도 거기에 들어가서 KYC에 관련되는 그 몇 분 만에 통과가 됐는지, 저 생각에는 통과됐다는 거에 메시지를 그 파이어사이드 포럼에 올려가지고 같이 축하하는 이런 행사를 가졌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겠고, 이제 거기에 들어가면은 어떤 사유로 그 KYC가 되지 않았는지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 곳에 항상 관심을 가지고 들어가서 KYC가 되도록 이렇게 노력을 해 주시면 좋겠고, 내가 왜 KYC가 안 되는지 이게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내용을 잘 모르면은 항상 검색 엔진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고 좀 더 앞서간 사람들이 동영상이라든가 내용을 훑어보고 좀 본인의 KYC에 대해서 노력을 해야지, 왜 나는 안 됩니까? 라고 하고 있기에는 물론 코어팀에서도 좀 더 빨리 mass KYC가 되도록 노력하는 것도 있지만은 우리 스스로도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본인들 referral에도 KYC를 안 하고 있으면 독려를 한다든가 뭐 이런 행동은 우리가 스스로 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지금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웹2라는 내용을 잘 모르고 그냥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아마존이라든가 이런 트위터라든가 이런 걸 편하게 사용만 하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는 웹3의 그 파이 브라우저를 활용하고 있는데 웹3로 이렇게 웹2에서 옮겨오는 것이 왜 어려우냐 하는 것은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웹3에는 개인 소유 이 가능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항상 디지털 월렛, 암호화폐 지갑이 필요한데 이 지갑에 접근하기가 여러 가지 조건이 붙어 있기 때문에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파이 네트워크에는 파이넷이라고 만들어서 웹2에 그 수십억 명이 사용하고 있는 웹2의 내용들 또는 웹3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웹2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웹3에 와서 웹3의 어떤 편리함을 보고 거기에 본인들도 이제 지갑을 만들어 본다든가 pioneer가 된다든가 하는 이런 기회를 열어놨기 때문에 우리 웹3 파이 네트워크에 상당히 좋은 앱이 있다는 소문이 계속 나기 시작하면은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파이 네트워크로 들어올 수 있다. 이것이 저희들이 이제 기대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고, 그 전에 우리는 미리 파이를 채굴해서 어느 정도 숫자를 확보해 놓고 나면은 나중에 가치가 급격히 올라가더라도 우리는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그 경험을 미리 갖춰 놓자 하는 이런 차원에서 암호화폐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어갈 것인지를 수시로 관심을 가져보고 파이 앱에 들어와서 파이 브라우저에 들어와서 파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또 채팅을 해보면서 여러 경험을 가져가는 것도 상당히 좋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제가 항상 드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시간만 나면은 채팅 또는 그 월렛을 사용해보고 아직도 testnet을 사용해서 거래를 해본다든가 파이어사이드 포럼에 들어와서 광고를 보고 거기에 토큰을 받아서 실제 어떤 내용을 기술해 본다든가 이런 경험들을 많이 가질 필요가 있겠다 하는 말씀도 드리고, 지난번에 2024년도에 이제 파이 commercial 해커톤 우승 앱이 이제 map of pi하고 뭐 pynook이라는 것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실제 활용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한 번씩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이제는 그런 것들을 실제 활용은 안 하더라도 이제는 아, 우리 파이 네트워크가 제대로 가고 있구나 하는 그 신뢰도를 갖추는 데만 해도 우리는 도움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KYC가 지금 막 한 945만 명 가까이 됐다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게 목표는 한 1,500만 명 가까이 가니까 뭐 945만에서 1,500은 이제 금방 올라갈 것 같은 이런 숫자일 수도 있고, migration 된 숫자가 한 460만이라고 얘기한 건데 한 1,000만 명이 돼야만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파이 앱도 한 50개가 지금 돼 있지만은 앞으로 한 100개가 돼야만 가능하지 않느냐. 저는 항상 이 100개라든가 뭐 이런 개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여기에 파이 앱에서 정말 킬러 앱이 얼마나 들어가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것은 우리가 이제 타겟을 잡아놓고 이런 조건이 달성되면은 우리가 오픈넷을 가겠다 하는 것이 이제 코어 팀에서 내걸었던 거지만은, 어떤 면에서는 이런 조건인 노력하기 달려있는 목표라고 보고, 이런 조건이 달성되지 않더라도 블록체인 인더스트리의 어떤 분위기가 이때다 싶으면은 언제든지 코어팀에서도 오픈을 결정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비트코인 관련되는 내용들이 계속 이제 신문에 나오기 시작하고, 오늘은 제가 중앙일보를 봤는데 거의 한 면에다가 비트코인 관련되는 얘기를 썼더라고요. 상당히 뭐 좋은 긍정적인 면도 있고 뭐 부정적인 면도 있는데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니까 뭐 저게 거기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지만은, 이와 같은 비트코인에 관련되는 것이 기사화되고 소식들이 제가 가끔 전할 수 있는 그런 소식들도 거기에 들어가 있고, 예를 들면 이제 우리나라도 정말 비트코인 현물 ETF를 할 것이냐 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금융감독원이 실제 얘기했던 거는 금년 후반부에 논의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그와 같은 기사들을 그대로 이제 실어 놓는 걸 보면서, 이렇게 암호화폐가 가상자산이 또는 디지털 자산이 대중들에게도 알려져 가고 있는 과정인데, 이런 과정들이 좀 더 활성화돼 가고 있을 때 우리 파이 네트워크가 나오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항상 하니까, 이 신문에서 비트코인을 어떤 트렌드로 보려고 하는가 하는 이런 게 저도 관심을 가집니다. 얼마 전에 뉴스에 까타르라는 나라에서 국부 펀드로 비트코인을 매집할 것이다 이런 기사가 나와 있었는데, 이게 뭐 작년 재작년부터 계속 그와 같은 얘기들이 나와 있었고 관심을 가졌는데, 좀 더 이제 트위터에서 누가 올린 바람에 본격적으로 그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2100만 개밖에 되지 않고 이런 제한된 숫자인 만큼 이것을 가지려고 하는 나라가 점점 많아질 것이다. 최근에는 이제 엘살바도르에 대한 얘기들이 이제 가끔 나오고 있습니다. 엘살바도르의 그 나이브 부켈레라는 대통령이 가끔 트위터에 X에 이런 내용들을 올리는데, 얼마 전에는 이제 콜드 월렛에 대한 내용과 주소를 올리면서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수를 이렇게 주소까지 보여주면서 공개를 한다는 것도 상당히 대단하다. 이게 얼마나 오픈되어 있다는 내용이 되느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면서, 그렇게 주소가 오픈되어 있다 보니까 그게 뭐 후원금이랄까 이런 것들이 뭐 한 1,000불 이상 들어왔다, 뭐 얼마 되진 않지만은 그와 같은 뉴스도 나오고, 엘살바도르 대통령은 항상 2022년도 날달부터 매일 한 개씩 매수를 하겠다, 이렇게 이제 비트코인을 매수하겠다는 뉴스에, 또 얼마 전에는 1 비트코인을 매수를 했다고 하면서 숫자가 5689개에서 이제 5690개가 됐다, 뭐 이것도 트위터에 올라온 내용들을 보는데, 이렇게 비트코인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엘살바도르가 처음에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비난을 하던 그런 그 언론에서도 요즘은 비난하는 거는 많이 줄어들었고, 이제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가 될 것이다, 뭐 이런 표현도 쓰는 데가 있고 하니까 이 비트코인이 그만큼 신뢰를 얻고 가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도 저도 받았습니다. 이게 이제 하루에 하나씩 비트코인을 구매를 하겠다, 뭐 국가니까 가능하겠는데, 이게 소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DCA, 뭐 dollar cost average 해서 코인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그게 여의치 않고 일정하게 한 달에 본인이 유용할 수 있는 5만원, 10만원 어치의 코인을 구매를 해 나가는 그런 전략이 그 DCA 전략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전략으로 하면은 계속 올라가더라도 또 떨어지더라도 결국은 오를 것이다 하는 이런 전략을 소개했는데, 이와 같은 것을 잘 지켜가고 있는 게 엘살바도르 같다, 이런 느낌도 가져봅니다. 그 크립토닷컴에서 얼마 전에 이제 비트코인은 며칠이든가 이렇게 모집할 것이 아니고 수십 년 보유해야 하는 자산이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이 수십 년 동안 보유해야 하는 자산으로 이제 비트코인을 취급할 정도로 크립토닷컴 CEO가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이게 몇 년으로서 끝날 문제가 아니고 10년, 100년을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장기전으로 항상 염두에 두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했다가 내려가고 하는 것들은 이건 건설적인 미래를 위한 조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공격적인 가격 급등을 방지하기 위한 건전한 흐름이라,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급등했다가 다시 조정을 하고 다시 급등하고 하는 것들은 충분히 예견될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면서 급격한 가격 상승보다는 업계가 투자가 계속 유입돼서 이 분야의 파이를 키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이것은 전체의 어떤 파이가 커가는 것이 더 중요하지 한꺼번에 급등해버리면 곤란하다 하는 이런 이제 얘기인데, 제가 이런 말씀을 자꾸 드리는 것은 지금 이제 우리는 파이코인이 어떻게 앞으로 오픈넷이 됐을 때 가격이 얼마나 어떻게 형성될 것인지를 상당히 좀 단기적으로 이제 숲 쪽에서 보면은 크게 산으로 우리 볼 수 있는 안목도 좀 키워갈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 때문에 이와 같은 뉴스들을 자꾸 접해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이런 말씀도 한번 드려봅니다. 그리고 여기 언론에서 가끔 소개되는 미스터 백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스터 백이라는 것이 비트코인 주소가 14의 고래 등극에 들어가니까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는 그 고래에 해당되는 그 미스터 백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은 transaction마다 100 비트코인을 구매를 한다. 이 누구인지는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미스터 백이라고만 얘기하는데 엄청난 많은 양의 비트코인을 계속 구매를 하고 있고, 22년도 11월 달 이후 계속 비트코인을 매입을 하는데, 지난 14일, 2월 14일 이후부터는 매일 최소 100 비트코인을 구매를 하고 있다. 거의 매일 100 비트코인을 구매를 하고 있다. 엄청난 큰 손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22년 11월 달은 엘살바도르 대통령이 언급한 자기들이 이제 그때부터 비트코인을 계속 하루에 하나 1비트코인씩 구매를 하겠다는 날짜하고 거의 같은 날짜라서 이렇게 엘살바도르 나라에서 이렇게 비트코인을 인정하고 있으니까, 야, 그럼 우리도 그렇게 하자, 뭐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시작한 것 아니냐. 이렇게 멀리를 내다보면은 큰 산을 볼 수 있는 이런 안목을 가지고 비트코인을 계속 구매를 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얼마 전에는 이제 비탈릭 부테린이 이더리움이 다음 10년은 글로벌 영향력 확대에 초점을 두겠다 하는 기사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 어떤 얘기인가 저도 관심을 가졌는데, 그 이더리움이 탄생 이후 한 10년 정도는 뭐 기술 개발하고 생태계 확장에 노력을 해왔는데, 그 앞으로는 이제 이더리움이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세계에 어떤 그런 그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앞으로 10년을 보내겠다. 이더리움은 급격한 변화의 시기에서 유지 관리에 앞으로 더 초점을 두면서 글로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입장을 취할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비탈릭 부테린이 이더리움을 만들고 뭐 smart contract를 만들고 한 이후로 전부터 우리 니콜라스 박사는 이런 그 블록체인이라든가 smart contract라든가 이런 걸 이미 알고 있었던 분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제 진행되어 가고 갈 것이다 하는 것도 보면서 그때부터 이제 파이코인을 만들어 왔으니까, 정말 우리가 볼 때는 5년이면은 엄청나게 긴 시간이지만은 제가 볼 때는 개발된 기술을 생태계 확장, 커뮤니티 조성 이런 데 5년이 걸렸다 생각하면은 5년도 그렇게 긴 세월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이더리움이 10년간 걸렸다는 그것보다는 이미 개발되어 있는 기술을 토대로 만들어 갖고 조성을 커뮤니티를 했기 때문에 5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이와 같은 지금까지 실적을 달성을 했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앞으로 5년은 파이코인이 정말 탄생해서 우리에게 부의 재분배를 주고 정말 모든 사회 문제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춰서 도움되는 그런 파이네트워크가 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정말 앞으로 5년 동안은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지 저는 한 10년 프로젝트라고 생각하고 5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오픈넷하고 거기에서부터 뭐 상장이 되고 뭐 어떤 변화가 있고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뭐 여러 가지 지금 추측하는 기사들도 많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그와 같은 것에는 관심을 가지지 말고, 자, 이제 5년 동안 우리가 진행해 온 만큼 앞으로 파이네트워크가 오픈넷만 가면은 그 가치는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겠구나 하는 이런 믿음만 가지고 계속 채굴하는 것도 좋겠다 하는 말씀을 항상 드립니다. 얼마 전에 또 블룸버그에서 뉴스가 밈코인 수요가 갑자기 급증했다. 그렇게 해서 이게 일시적 투자 열풍은 아닌 것 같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이게 또 무슨 얘기냐 싶어서 저도 관심을 가져봤는데, 솔라나 기반 밈코인 봉커, 지난번에 한번 여러분들께 이제 사가, 솔라나에서 개발한 사가폰에 봉크를 주는 바람에 봉커의 가격이 급등해서 폰의 가격보다도 더 올라갔다, 뭐 이와 같은 얘기를 할 때 이제 제가 소개를 드렸던 그 봉커, 그것이 1년 사이에 한 4만 프로 올라갔다 보니까 엄청나게 이제 증가를 했던 건데, 그거와 똑같은 식으로 도그 위펫이라는 게 있는데, 도그 위펫도 작년 12월 달에 출시했다고 합니다. 작년 12월 달에 출시해서 한 20만 프로 급등했다. 이것도 뭐 굉장히 급등하는 이런 것들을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도그와 관련되는 도지코인도 그렇고 시바이누도 그렇고 뭐 이와 같은 봉크도 그렇고 도그와 관련되는 이 밈코인이 별것 아니게 이제 무시해 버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가격이 갑자기 급등하고 등등 하니까 관심을 가질 수 있는데, 우리가 가격이 급등했다고 구매를 해버리면 또 가격이 급락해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 투자할 때는 항상 조심을 해야 되고, 가능하면은 소량으로 재미로 투자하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 이와 같은 밈코인이 급등한다는 그런 뉴스를 자꾸만 이제 접하다 보면은 국내에서도 이와 같은 밈코인이 꼭 성공을 할 것이다 해서 그 스페이스파이 관련되는 영상들이 요즘 많이 이제 이슈가 되어서, 우선 리에스 유튜브에 그 스페이스파이가 업비트에 상장을 한다고 그래서 이게 사실인가 싶어서 제가 한번 훑어보고 등등 하니까, 소개하는 내용 중에서 지역 조직을 통해 스페이스파이 밈 코인을 구매를 하게 한다 라든가 원금을 보장해 주겠다. 또 다른 몇 군데 뭐 상장했다고 5군데 상장했다고 하는데, 그 상장도 스페이스파이를 가지고 있던 뭐 한 5명 정도는 꽤 많이 가지고 있고, 나머지들은 따라갔다가 그냥 그 사람들이 팔아제끼 뿌리면 망하는 이런 모양을 갖추고 있는 것 같은데, 또 재미있는 것은 3천만 배가 올라갈 걸 최종 목표로 삼고 있다. 그게 영상에는 이런 것들은 사기성이 강하다 하는 이런 표현을 쓴 걸 보고, 이렇게 파이 네트워크를 선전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스페이스파이라는 그런 걸 통해서 이렇게 개인 거래를 하게 하고 온라인이 아닌 이런 그 지역적으로 해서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건 우리 파이코인에 대해서, 파이에 대해서 홍보를 하는 것보다는 부정적인 그런 영향도 있겠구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이 파이코인 같은 데서 그렇고 다른 많은 코인들이 우리가 해킹 내지는 사기를 당할 수 있는 가능성이 항상 많습니다.
심지어는 X에 해킹을 당해서 어떤 코인을 airdrop 시키면은 사이트를 만들어 놓고 그 사이트에서 바로 피싱 사이트로 연결시키게 한다는 이런 일들도 항상 일어나고 있으니까 우리는 조심해야 되는데, 또 이런 데 익숙하지 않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사기성을 가진 그런 홍보를 한다면 그것도 참 문제가 있겠다 하는 이런 말씀도 드려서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